전현무의 부적절한 행위에 대한 진실이 밝혀진 가운데 박나라의 어머니가 오십오억 원 상당의 주택 소유 문제로 인해 법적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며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서론 연예계 도덕적 해이와 법적 분쟁의 서막. 최근 대한민국 연예계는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어두운 단면들이 잇따라 드러나며 사상 초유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스타들이 법적 테두리를 넘나드는 의혹에 휘말리면서 단순한 가십을 넘어 사회적 공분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방송계의 거물급 인사들인 전현무와 박나래를 둘러싼 논란은 그 사안의 성격이 매우 중대하며 법률적 책임 소재와 직결되어 있어 향후 연예계 판도를 흔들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보여주는 불투명한 태도와 구조적인 문제점들을 심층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박나래 어머니와 오십오억 주택을 둘러싼 치명적 외통수. 현재 가장 심각한 양상을 띠고 있는 사안은 개그우먼 박나래와 그녀의 가족이 연루된 부동산 및 법인 운영 관련 의혹입니다. 논란의 중심에는 이태원에 위치한 시가 오십오억 원 상당의 단독주택 매입 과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박나래는 해당 주택에 대해 어머니가 대표로 있는 소속사 법인 명의로 약 사십구억 칠천만 원의 근저당을 설정했는데 이 시점이 전 연인의 폭로 직전이라는 점에서 재산 은닉을 위한 사해행위 의혹이 짙게 깔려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박나래의 어머니는 법적으로 매우 위태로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만약 수사 과정에서 경영 실무를 모른다고 답변할 경우 부동산 실명법 위반 혐의를 피할 수 없게 되며 반대로 실질 경영을 주장할 경우 법인 자금을 개인적 용도인 주택 매입에 대여해준 업무상 배임 및 횡령 혐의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즉 무능을 택하면 명의신탁으로, 유능을 택하면 횡령으로 처벌받게 되는 이른바 법적 외통수에 걸린 셈입니다. 일 인 가족 기획사라는 폐쇄적인 구조가 전문가의 조언 없이 독단적인 결정을 내리게 했고 결국 가족 전체를 사법 리스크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전현무의 차량 내 의료행위 특권 의식인가 성실함인가. 방송인 전현무 역시 과거의 행적이 뒤늦게 발목을 잡으며 도덕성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과거 방송에서 포장되었던 차량 내 링거 투혼 장면이 현행 의료법 위반이라는 지적이 제기된 것입니다. 의료법상 모든 의료행위는 허가된 의료기관 내에서 수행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개인 차량이라는 부적절한 장소에서 주사 처방이 이루어진 점은 명백한 위법 소지가 있습니다. 비록 공소시효가 지나 형사처벌은 면할 수 있을지 몰라도 대중이 느끼는 배신감은 상당합니다. 일반 시민들은 병원에서 정당한 절차를 기다리며 진료를 받는 것이 상식이지만 연예인이라는 지위를 이용해 편법적인 의료 서비스를 누렸다는 사실은 전형적인 특권 의식으로 비치고 있습니다.
특히 유력한 대상 후보로 거론되는 시점에서 터져나온 이번 논란은 방송사의 시상 공정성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위법 행위자가 최고의 상을 받는 선례를 남길 경우 사회 전반의 법경시 풍조를 조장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흔들리는 우정과 인성 논란, 선택적 호의의 대가. 법적 문제 못지않게 박나래를 향한 비난 여론이 거센 이유는 바로 동료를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된 인성 논란입니다. 자신의 유튜브 채널 나래식에서 보여준 이른바 장도연 홀대 사건은 그녀의 대외적인 이미지를 단번에 무너뜨렸습니다. 유명 게스트들에게는 초호화 식재료를 아끼지 않으며 환대하던 모습과 달리 십 년지기 절친인 장도연에게는 편의점 간식 수준의 상차림을 내놓으며 이를 콘셉트라고 치부한 점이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소홀히 대하는 듯한 이러한 선택적 호의는 그동안 방송에서 구축해온 의리 있고 손 큰 대장부 이미지가 철저히 계산된 연출이었음을 방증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대중은 이제 그녀가 보여주는 눈물과 웃음의 진정성 자체를 의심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브랜드 가치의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침묵하는 소속사와 빗발치는 하차 요구. 두 스타의 논란이 공통으로 보여주는 최악의 대응 방식은 바로 무대응과 침묵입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대중 앞에 진솔한 사과와 해명을 내놓는 대신 시간이 지나기만을 기다리는 전략은 오히려 불신을 키우는 결과만 낳았습니다. 특히 나 혼자 산다와 같은 간판 프로그램의 시청자 게시판에는 박나래의 하차를 요구하는 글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범죄 혐의와 도덕적 결함이 있는 출연진을 감싸고 도는 제작진의 태도 역시 공영성과 윤리의식 부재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이선적인 일상을 소비하고 싶지 않다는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경찰 수사가 속도를 내며 박나래에 대한 고강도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방송사 역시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는 이번 사태는 단순히 두 연예인 개인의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의 시스템적 허점과 스타들이 가져야 할 사회적 책임감에 대해 무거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앞서 분석한 법적, 도덕적 쟁점들에 이어 이번 사건이 향후 방송가에 미칠 파장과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적인 지점들을 추가로 짚어보겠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아킬레스건 일 인 기획사의 명과 암. 박나래 씨 사례에서 여실히 드러났듯 최근 급증하고 있는 연예인 일 인 기획사 시스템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아티스트의 수익을 극대화하고 자유로운 활동을 보장한다는 장점이 있지만 위기 상황에서의 리스크 관리 능력은 사실상 전무하다는 것이 이번 사태로 증명되었습니다. 특히 가족을 경영진으로 전면에 내세우는 경우 공과 사의 경계가 무너지며 탈세나 부동산 명의신탁 같은 법적 문제로 번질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인 기획사의 투명한 경영구조 확립이 시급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소속 연예인이 잘못된 판단을 내릴 때 이를 견제하고 객관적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전문 경영인 체제가 도입되지 않는다면 제이, 제삼의 박나래 사태는 언제든 재발할 수 있습니다. 대중은 이제 화려한 스타의 모습뿐만 아니라 그 뒤를 받치고 있는 구단의 투명성까지도 평가의 잣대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대상 후보의 자격 논란, 지상파 시상식의 권위는 어디로? 전현무 씨의 의료법 위반 의혹은 시점의 문제를 떠나 방송사의 시상식 기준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연말 시상식은 한 해 동안 대중에게 웃음과 감동을 준 이들을 격려하는 자리이지만 그 전제 조건은 사회적 규범을 준수하는 도덕성입니다. 법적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이유만으로 과거의 위법 행위를 눈감아준다면 이는 시상식의 권위를 스스로 깎아먹는 행위입니다. 방송사 내부에서도 이번 사안을 두고 고심이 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청률과 화제성만을 고려해 논란이 있는 후보에게 대상을 수여할 경우 쏟아질 비판 감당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현무 씨 역시 침묵만이 답은 아닙니다. 진심 어린 사과와 자숙의 태도 없이 영광의 자리에 오르려 한다면 그 트로피는 축복이 아닌 독이 든 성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중의 분노가 향하는 곳, 선택적 정의와 특권 의식. 이번 논란들의 대중이 특히 분노하는 지점은 이들이 보여준 선택적 태도입니다. 카메라 앞에서는 서민적이고 친근한 이미지를 소비하면서 카메라 뒤에서는 일반인은 상상하기 힘든 방식으로 법망을 피하거나 편법을 동원했다는 배신감이 큽니다. 박나래 씨가 보여준 절친 홀대 논란 역시 그간 그녀가 쌓아온 큰손 이미지가 결국 비즈니스를 위한 연출이었음을 시사하며 대중의 등을 돌리게 했습니다. 대중은 더 이상 스타들의 가식적인 모습에 속지 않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정보가 실시간으로 공유되는 시대에 과거의 행적은 언제든 현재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연예인이라는 지위가 법 위에 군림할 수 있는 특권이 아님을, 그리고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직업일수록 더 엄격한 자기 절제가 필요함을 이번 사태는 준엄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연예계 도덕적 해이, 이제는 시스템의 변화가 필요한 시점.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며 앞서 짚어본 박나래 씨와 전현무 씨의 사례가 우리 연예계에 던지는 더 깊은 함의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추가적인 분석을 이어가겠습니다. 단순히 두 사람의 논란을 비판하는 데 그치지 않고 왜 이런 문제가 반복되는지, 그리고 대중이 진정으로 원하는 해결책은 무엇인지 심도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전현무의 대상 후보 논란, 공정성과 도덕성의 기로. 전현무 씨의 의료법 위반 의혹이 불거진 시점이 연말 시상식 시즌과 맞물려 있다는 점은 방송사에 매우 곤혹스러운 숙제를 던져주었습니다. 과거의 일이라 할지라도 법적 테두리 밖에서 행해진 의료행위가 방송을 통해 미화되었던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만약 방송사가 시청률과 화제성만을 고려하여 그에게 대상을 안겨준다면 이는 방송법이 규정한 공적 책임과 윤리 강령을 스스로 저버리는 처사가 될 것입니다. 이미 온라인 투표와 여론조사에서는 전현무 씨의 대상 수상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광대가 아니라 사회적 기본 상식을 지키는 공인을 원하고 있습니다. 방송사가 이번 시상식을 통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향후 지상파 시상식의 권위와 공정성이 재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박나래의 일 인 기획사 시스템이 불러온 비극. 박나래 씨의 사례는 국내 연예계에 만연한 가족 중심 일 인 기획사의 폐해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전문적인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부재한 상황에서 가족이 경영 전면에 나설 경우 아티스트의 사적인 감정과 공적인 업무가 뒤섞이게 됩니다. 이번 근저당 설정 논란 역시 법적 검토보다는 재산 지키기라는 가족 이기주의가 앞선 결과라는 지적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어머니가 대표자로 있는 법인이 자녀의 주택 매입 자금을 지원하고 이를 다시 근저당으로 묶는 행위는 조세 포탈이나 재산 은닉의 수단으로 악용될 소지가 다분합니다. 수사기관이 박나래 씨의 개인적인 논란을 넘어 법인 운영 전반에 대한 회계 감사를 실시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는 이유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추락이 아니라 잘못된 연예계 사업 구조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사건이 되어야 합니다. 우정과 비즈니스 사이, 대중이 인성 논란에 분노하는 이유. 장도연 씨를 대하는 태도에서 불거진 인성 논란은 법적 혐의보다도 대중의 정서적 배신감이 더 큽니다. 박나래 씨는 그동안 나래바를 운영하며 주변 사람들을 살뜰히 챙기는 따뜻한 이미지를 구축해왔습니다. 그러나 절친한 동료에게 보여준 무성의한 태도는 그간의 모습이 카메라를 의식한 연출이 아니었냐는 의구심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미지에 따라 수익이 결정되는 연예인에게 진정성은 가장 강력한 자본입니다.
한번 무너진 신뢰는 그 어떤 화려한 복귀작으로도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대중은 이제 화려한 식재료나 고가의 선물보다 사람을 대하는 진심 어린 태도와 기본에 충실한 인성을 성공의 척도로 삼고 있습니다. 댓글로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연예인의 권력이 비대해진 현대사회에서 그들에게 요구되는 도덕적 잣대는 결코 높다고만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공인으로서 누리는 혜택에 비례하는 당연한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언급한 박나래 씨와 전현무 씨의 사례는 이제 단순히 개인의 논란을 넘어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의 시스템적 결함과 윤리의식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연예인 일 인 기획사의 명암과 투명성 문제. 박나래 씨의 사례에서 보듯 최근 연예계의 대세가 된 일 인 기획사 혹은 가족 기획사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아티스트 본인의 수익을 극대화하고 의사결정의 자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번 사태처럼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리스크를 객관적으로 관리해줄 필터가 전혀 없다는 점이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합니다. 가족이 경영 일선에 나서게 되면 공과 사의 경계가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법인의 자금을 개인의 주택 매입 자금으로 활용하거나 세무조사를 대비해 급하게 근저당을 설정하는 등의 행위는 전문적인 경영 컨설팅이 있었다면 결코 일어나지 않았을 일들입니다. 이는 결국 아티스트 한 명의 몰락이 아닌 가족 전체의 사법 처리라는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박나래 씨 사태는 연예계 내부에 만연한 주먹구구식 경영과 조세 회피 의혹에 대해 수사 당국이 전수조사를 검토해야 할 시점임을 시사합니다. 방송사의 방임과 시청자 기만. 전현무 씨의 대상 후보 자격 논란 역시 방송사의 책임이 큽니다. 시청률과 화제성만을 쫓는 방송사들은 출연자의 도덕적 결함이 드러나도 법적 처벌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침묵으로 일관하며 면죄부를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현무 씨가 의료법 위반 소지가 다분한 행위를 방송을 통해 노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성실함으로 포장해 내보낸 제작진의 태도 또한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만약 이번 연예 대상에서 논란의 주인공들에게 상을 수여한다면 이는 방송사가 스스로의 공공성을 포기하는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시청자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특권의식과 위법 행위를 목격한 대중에게 방송사가 건네는 감동의 수상소감은 그저 역겨운 위선으로 들릴 뿐입니다. 인성과 진정성, 이미지 정치를 넘어 박나래 씨가 보여준 장도연 홀대 사건은 대중이 연예인에게 느끼는 배신감의 본질을 잘 보여줍니다.
그동안 방송에서 보여준 따뜻하고 통큰 나래바의 이미지가 사실은 철저히 계산된 연출이었거나 혹은 급에 따라 사람을 차별하는 속물적인 모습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은 팬들에게 가장 큰 상처를 줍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그 사람의 진짜 본성이라는 말처럼 오랜 동료를 방송의 도구로만 활용하고 무심하게 대접하는 모습에서 대중은 그녀가 말하는 의리의 허구성을 보았습니다. 연예인은 이미지를 먹고 사는 직업이지만 그 이미지가 실제 인성과 너무나 동떨어져 있을 때 발생하는 괴리감은 결국 대중의 외면으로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연예인이라는 직업은 대중의 사랑과 관심을 먹고 사는 만큼 그에 따르는 사회적 책임감 또한 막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를 통해 드러난 일부 스타들의 민낯은 대중이 기대했던 모습과는 너무나도 동떨어져 있습니다. 특히 법망을 교묘히 피하려는 시도나 논란이 잠잠해지기만을 기다리는 식의 대응은 더 이상 현대의 영리한 시청자들에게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들은 간과하고 있는 듯합니다. 먼저 박나래 씨의 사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지점은 방송가의 침묵 카르텔입니다. 현재 박나래 씨가 출연 중인 여러 프로그램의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거센 하차 요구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입장 표명 없이 방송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방송사가 시청자의 목소리보다 출연자와의 의리 혹은 시청률이라는 상업적 이익을 우선시하고 있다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대목입니다. 범죄 혐의가 완전히 입증되기 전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되어야 한다고 항변할 수 있겠으나 도덕적 지탄을 받는 인물을 여과 없이 안방극장에 노출시키는 것은 방송의 공적 책임을 방기하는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또한 전현무 씨의 의료법 위반 의혹 역시 단순한 과거의 해프닝으로 넘기기에는 상징하는 바가 큽니다. 연예인들이 바쁜 스케줄을 이유로 길거리나 차량에서 수액을 맞는 행위는 방송가에서 공공연한 비밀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관행이 당연시될 때 우리 사회의 기본적인 법 질서와 보건 위생의 원칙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영향력이 큰 공인이 방송에서 이러한 위법적 요소를 성실함의 증거인 양 전시한 것은 대단히 부적절한 처사였습니다. 이번 논란을 계기로 방송 제작 현장의 비정상적인 관행들을 점검하고 연예인들 스스로가 법 위에 군림하려 한다는 인상을 주지 않도록 자정 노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박나래 씨의 자금 흐름과 관련한 사해행위 의혹은 향후 경찰 수사의 향방에 따라 연예계 전반의 법인 운영 실태에 대한 조사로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많은 스타가 세금 절감이나 자산 관리를 목적으로 가족 명의의 일 인 기획사를 설립하지만 이것이 투명하게 운영되지 않을 경우 이번처럼 심각한 법적 분쟁의 불씨가 됩니다.
오십오억 원이라는 거액의 부동산 매입 과정에서 발생한 근저당 설정의 시점과 목적이 만약 재산 은닉을 위한 것으로 판명난다면 이는 단순한 도덕적 비난을 넘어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는 중대 범죄입니다. 여기에 더해진 장도연 씨 홀대 사건으로 촉발된 인성 논란은 대중이 스타를 바라보는 기준이 얼마나 엄격해졌는지를 보여줍니다. 대중은 이제 티비 속에서 연출된 가짜 배려보다 카메라 뒤에서 드러나는 실제 인간관계의 진정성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절친이라는 수식어를 이용해 방송 분량을 확보하면서도 정작 그에 걸맞은 예우를 갖추지 않는 모습에서 대중은 깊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이는 그동안 박나래 씨가 쌓아온 큰손, 이리파라는 브랜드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연예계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처럼 논란을 덮고 넘어가며 대중의 망각에 기대는 방식을 고수할 것인지 아니면 뼈를 깎는 성찰을 통해 신뢰를 회복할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전현무 씨와 박나래 씨가 보여주는 현재의 모습은 후자보다는 전자에 가깝기에 시청자들의 분노가 사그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진정한 위기 관리는 침묵이 아니라 솔직한 고백과 책임 있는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수사기관은 이번에 제기된 모든 의혹에 대해 성역 없는 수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특히 부동산 매입 과정에서의 자금 출처와 법인 자금 대여의 적법성, 그리고 의료법 위반 소지가 있는 행위들에 대해 철저히 규명해야 할 것입니다. 대중은 이미 충분히 많은 스타의 추락을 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가 유독 뼈아픈 이유는 대중에게 웃음을 주던 이들이 정작 뒤에서는 법과 윤리를 경시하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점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방송사들에게 당부합니다. 시청률이라는 숫자에 매몰되어 사회적 공분을 사는 출연자를 비호하는 행위는 결국 프로그램의 명예뿐만 아니라 방송사 전체의 신뢰를 갉아먹는 자해 행위입니다. 대중의 분노가 임계점을 넘었을 때는 그 어떤 화려한 연출로도 이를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번 사태가 대한민국 연예계가 한 단계 더 성숙해지는 뼈아픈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